첫 번째 전환점, 재택근무의 발견. 수정의 변화는 코로나십구가 시작점이었다. 회사가 재택근무를 도입하면서 그녀는 집에서 일하는 것의 장점을 깨달았다. 처음엔 집중이 안 될 줄 알았는데 오히려 더 효율적이었어요. 회사에서 하던 불필요한 회의나 잡담이 없으니까 순수하게 일에만 집중할 수 있더라고요. 삼 개월 후 수정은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다. 회사에서 여덟 시간 동안 하던 일을 집에서는 사에서 오 시간 만에 끝낼 수 있었다. 남은 시간에 무엇을 할지 고민하던 그녀는 프리랜서 플랫폼에서 부업을 시작했다. 첫 번째 프로젝트는 작은 스타트업의 소셜미디어 마케팅이었다. 회사에서 배운 스킬을 그대로 활용해서 월 팔십만 원의 추가 수입을 올렸다. 같은 일을 하는데 시간당 수익이 회사보다 더 높았어요. 그때 깨달았죠. 내가 회사에 얼마나 저평가되고 있었는지.